USDC 코인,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까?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육십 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USDC 코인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인 이십 일과 오십 일을 모두 상회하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육십 분 동안 거래량이 이백삼십오만 육천칠백이십칠 수준으로 증가하며 가격이 천사백십사 원에서 천사백삼십삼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이런 거래량의 증가는 매수세가 강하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USDC 코인의 알에스아이는 현재 육십 점 구팔로 중립 영역에서 과매수 상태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과거 육십 이상의 알에스아이 수준에서는 단기 조정 후 상승하는 패턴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질지 주목해야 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값은 구십오 점 이삼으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과거 이 수준에서는 일시적인 조정이 나타났으나 이후 강한 상승이 이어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에는 조정 후 추가 상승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엠에이씨디는 오 점 삼영, 신호선은 오 점 영팔로 엠에이씨디가 신호선을 상회하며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히스토그램은 양의 값을 기록 중이며 이는 매수세가 여전히 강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USDC 코인은 볼린저 밴드 상단 천사백삼십이 점 사오를 약간 넘어섰습니다. 이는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며 과거 이러한 구간에서는 변동성이 확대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추가 상승 또는 단기 조정이 가능하니 신중한 매매 전략이 필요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USDC 코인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영 점 영 퍼센트, 천사백삼십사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 이 수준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했던 패턴을 고려할 때 천사백삼십사 원이 중요한 저항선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최근 일 년 동안 USDC 코인의 최고가는 천사백삼십사 원이었으며 최저가는 천삼백육십칠 원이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이백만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으며 최근에는 거래량 증가와 함께 가격 상승이 두드러졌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지난 삼 년간 USDC 코인은 천사백 원 수준에서 강한 지지를 받아왔으며 현재 가격이 이 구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총평 USDC 코인은 현재 주요 저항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과매수 신호가 나타났지만 매수세가 강한 만큼 추가 상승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장기적으로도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 투자 매력도가 높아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